오늘 말씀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생활 가운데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좀 구별되어서 이러한 인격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된 곳은 에베소라는 곳이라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에베소라는 지역은 사도 바울이 삼 년 동안 머물면서 사랑도 전하고 복음도 전하고 제자도 만들고 열심히 교회를 세웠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삼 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 머물렀던 곳이죠. 그러니 어떻겠어요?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지역과 에베소 교회, 에베소 성도들에게 특별히 사랑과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행, 어, 활동했던 이 당시 이 상황이 어떠했냐면, 이 에베소 지역에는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우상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마술사들이 활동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그 어느 곳보다 영적으로 타락했던 곳이 바로 에베소 지역이었습니다. 본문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상황이라고요? 영적으로 우상으로 말미암아 타락해져 있는 상황, 많은 우상들로 인해 사람들이 혼란에 빠져 있고 헛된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그 상황, 이 상황 가운데서도 특별히 그리스도인들, 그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고 말해요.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받은 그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도록 성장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하는 온전한 사람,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이러한 목표를 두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십삼 절의 마지막에 말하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의 최종 목표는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뭐 많은 재물, 이게 최종 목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최종 목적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뜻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그것, 그 삶을 사는 것, 그 열매를 통하여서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목표가 이러한 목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성공, 성공, 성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며 전하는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이 그리스도의 장성의 분량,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 이르는 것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인격이 완성된 사람이다라고 성경에서는 일컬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인격이 완성된 사람은 자신 혼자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십이 절의 말씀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인격이 완성되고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한 몸 한 뜻이 되어 함께 만들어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격이란 것, 성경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인격 중에 인격이라는 것은요, 사전에서 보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이 사람으로서 가지는 자격이나 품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인격을 종교적 관점에서 이야기하냐면, 이야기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인성을 갖춘 품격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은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자, 그 자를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진 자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때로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가끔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인간의, 인간의 노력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뭐냐면 선행이 구원의 조건이 된다라고 믿습니다. 선행, 내가 착한 일 하는 것, 내가 좋은 일 하는 것, 이게 구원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야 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교훈의 영적 진리를 거부해 버린, 버린 그런 행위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 행위 이전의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것이 뭐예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나의 믿음의 시작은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는 것, 여기에서부터 나의 신앙이 시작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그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임하시게 되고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행동으로 말씀을 옮기게 되고 그것이 선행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를 먼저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 일 뒤에 부활하셨다는 것 또한 믿으셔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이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우리가 너무나 많이 읽었던 말씀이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리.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무엇이 먼저 돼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을 듣고 그 다음에 행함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먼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말씀을 들으려고 예배 자리도 나오고 말씀을 들으려고 성경도 봐요. 근데 그 말씀이 실천하라고 생각할 때에 어렵다고 생각해서 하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내가 너무나 힘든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실천하지 않을 때 너무나 많아요. 이 실천하지 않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모래 위에 지은 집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인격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농구, 축구, 뭐 이런 야구 많이 보셨잖아요. 이것을 책으로만 배우고 한 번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이 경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야구책도 보고 농구책도 보고 축구책도 보지만 실제로 경기를 해보고 실제로 연습을 해봤을 때에 이것이 아, 야구구나, 축구구나, 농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요, 실천 없이 예수님의 교훈을 배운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격을 온전히 소유하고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면 말씀을 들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작은 것일지라도 실천할 때에 그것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실천의 삶을 올 한 해 그렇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제가 작년 연말부터 이십사 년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하고 있는 것 아세요? 똑같은 말씀을 계속하고 있어요. 말씀 위에 우리가 올바로 서야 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할 때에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할 수 있게 되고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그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동일하게 계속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주신 그 축복의 자리 가운데 섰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인격의 완성을 위해서 필요한 삶, 우리의 삶이 그럼 무엇일까요? 말씀 위에 집을 짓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을 지을 때 말씀 위에 꼭 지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은 오늘도 일을 하죠. 왜 해요? 평안하게 살라고, 누리면서 살라고, 누구보다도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일을 해요. 그러다 보니 우선순위를 정할 때 어떻게 정하냐면 신앙보다 믿음보다 모든 것들이 다 먹고 사는 문제의 우선순위가 됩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사람들의 시선이나 여러 가지들 모든 것들이 믿음보다 신앙보다 우선순위가 돼요. 그것이 있으면 행복하다 생각하고 그것을 우상처럼 섬깁니다. 그런데 언제 나의 진짜 신앙의 모습이 나오냐면 실패하고 모든 것을 잃을 때 나의 진짜 신앙의 모습이 나옵니다. 욥의 상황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모든 것들을 다 가졌던 그 욥, 그 모든 것을 순식간 다 잃었을 때의 욥의 모습 어떠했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라는 고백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돼요. 아, 욥은 삶의 우선순위, 신앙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신앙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요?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우리 앞뒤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은 말이죠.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누구든지. 조건 없어요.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꼭 마음밭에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을 드리면 집을 나서기 전부, 나설 때부터 기도하시면서 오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내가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오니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예수님의 이름에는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선포하시길 바래요. 그렇게 선포하시면서 오세요. 그리고 이 문 열고 오시면 우리 주님께서 그 말씀을 여러분들의 마음밭에 깊이 새겨주실 겁니다. 그럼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할 때에 뭐라고 말씀해 주신다고요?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축복이 있어요? 아무리 폭풍이 불어 닥쳐도, 아무리 비바람이 불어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잖아요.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말씀 위에 날마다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움과 환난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고 마지막 주님께서 어떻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이전보다 더 많은 갑절의 축복을 욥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뺏어가시는 분이 아니라 더하여 주시고 흘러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예요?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면 돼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함께해 주시고 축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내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으면 너무나 좋죠.
그런데 원수를 사랑하고 뭐 이런 거 하는 것 어렵잖아요, 솔직히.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어요? 성령님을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님을 의지할 때에 가능합니다. 말씀을 마음 가운데 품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에 이 놀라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분량에 다다를 수 있는 그 사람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이런 열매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하나도 없잖아요. 성령님 의지할 때에 이것을 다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열매를 통하여서 아, 내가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진 자구나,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의 성품은 과연 누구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말씀 앞에, 십자가 앞에 한번 비추어 보세요. 나의 성품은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있고 누구를 닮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예수님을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온전히 마음 가운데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내 인격을 소유한 사람, 그 사람이 되어서 온전히 세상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야, 나의 걸작품이다. 야, 내가 세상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걸작품을 여기서 만났구나. 이 소리가 여러분들의 삶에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보석 중에 제일 비싼 게 뭐예요? 다이아몬드가 보석 중에 제일 비싸요. 집에 다 있으시죠? <laughs> 아, 그래요? 아, 다 있으셔야 되는데 보석 중에 제일 비싼 게 다이아몬드예요. 근데 이 다이아몬드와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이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것을 어느 책에서 사 씨라고 표현했습니다. 네 가지의 C라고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투명도라고 이야기해요. clarity라고 있는데요. 보석과 사람은 맑음의 정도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해요. 맑으면 맑을수록, 다이아몬드 가치가 올라간대요. 사람도 맑으면 맑을수록, 정결하면 정결할수록 하나님께 칭찬받습니다. 두 번째, 무게가 있는데요. 무게 캐럿 아시죠? 가벼울수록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어떻게 돼요? 떨어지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가벼운 사람처럼 나타나게 된다면 인정받지 못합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그러니 우리의 무게가 깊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는 색깔인데요. 컬러라고 이야기해요. 가치 있는 보석일수록 신비한 빛을 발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다 각자의 빛이 있으세요. 그리고 각자의 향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네 번째, 모양과 결, 컷인데요. 보석은 깎이는 각도와 모양에 따라서 그 가치가 어마무지하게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누구보다 찬란한 빛을 내는 그 그리스도인으로 가꾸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와 그리스도인 사씨를 이야기하는데 저는 한 가지를 더 추가하려고 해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크라이스트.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모든 죄들이 씻기어지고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 충만함, 정결한 은혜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만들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손길을 거부하지 마시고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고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세요. 하나하나 주님께서 빚으시고 만들어 가실 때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하여서 세상 가운데 칭찬받는 하나님의 걸작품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